안녕하세요. LA아줌마 소피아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모든 눈썹에 관련된 제품들을 다 모아놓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저런 것도 있습니다. 일단 소개를 해드리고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럼 지금부터는 제가 제 눈썹을 어떻게 그리는지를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게요. 심지가 되게 얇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creamy하지도 않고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진짜 딱 맞는 펜슬이거든요. 그리고 또 돌리는 거고 깎는 게 아니라서 그래서 여러모로 되게 편하고, 이번에 산 아나스타샤의 Brow Wiz는 medium brown입니다. Soft brown은 약간 붉고요. 이 medium brown은 원래 그 전에 이름이 ash brown이었어요. 그래서 약간 재색이 나는 그런 brown이기 때문에 dark brown 머리나 검은 머리에는 이 medium brown도 괜찮은 것 같고요. 원래 제가 이런 pencil을 가지고 처음에는 어떻게 했냐면 딱 여기서부터 막 그리기 시작하고 다 그린 다음에 여기 막 그리고 그 다음에 앞에 부분만 조금 이쪽으로 더 와, 이쪽으로 더 와, 뭐 올라가 내려가 막 이러면서 맞추고 그랬었어요. 제 원래 눈썹이 조금 다르게 났기 때문에 항상 눈썹을 그리고 나면 하나가 좀 올라가고 하나가 좀 내려가고 하나가 좀 들어오고 하나가 좀 나가고 이런 식으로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하기 시작한 게 뭐냐면 이 앞에서부터 이렇게 코에 여기에다가 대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대고 이렇게 그려주는 거죠. 내가 어디서부터 눈썹을 그려야 될지가 기준점이 생기는 거예요. 그 다음 점은 요 제일 높은 여기를 찾는 거예요. 생긴 게 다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씹고 싶다는 거기를 찾은 다음에 거울을 보고 눈동자의 어느 부분을 지나가는지, 이게 제가 찾은 highest point거든요. 그래서 제일 높은 점에다가 점을 하나 찍어주고요. 그리고 똑같이 대칭이 되게끔 해서 여기다가 점을 하나 찍어주고, 그 다음에 눈썹 꼬리가 어디까지 갈 것이냐에 따라서 사람 인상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거든요. 제가 요즘에 눈썹 꼬리가 자꾸 짧아졌었는데 전문가가 봤을 때는 저보고 눈썹 꼬리를 조금 더 길게 하는 게 낫지 않겠냐고 또 해서 다시 조금 길게 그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한국 분들 거를 또 많이 보다 보면 그분들은 되게 짧게 그려요. 여기를 되게 짧고 일직선으로 이렇게 그리는데 저는 그냥 제가 생긴 대로 다시 돌아가기로 <laughs> 했습니다. 코, 눈꼬리, 그래서 여기까지 내려오는 걸로 일단 찍어주고, 코, 눈,
여기를 찍어주고 여기를 찍어주고 눈썹 산의 제일 정점은 왼쪽을 맞춰준 다음에 그대로 여기도 이렇게 맞춰주고 여기 찍어주고 눈의 꼬리를 지나가는 그 점까지 이렇게 찍어주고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해서 찍어주고.
오른쪽 눈, 왼쪽 눈이 굉장히 짝짝이야 라고 본인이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해보세요. 저도 최근에 이걸 하기 시작을 했는데 눈썹의 비대칭이 <laughs> 조금 덜해졌어요.
제가 그 다음에 하는 거는 이 pencil을 가지고 아래쪽 라인을 그려주는 건데, 저는 보통 이렇게 아래쪽 라인 그리면서 그냥 색칠하기 시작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 아래쪽 라인만 일단 이렇게 그려주면 눈썹의 왼쪽 오른쪽에 모양새를 잡아주는데 굉장히 용이하더라고요. 제가 그 직원한테 배운 거는 그냥 이렇게 그리지 말래요. 약간 고개를 들고 거울을 아래쪽에 놓고 이렇게 그리기 시작하면 눈썹이 위쪽으로 이렇게 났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 라인이 보인다는 거죠. 어디에 눈썹들이 나기 시작을 했는지. 앞에 1cm 정도 띄고 그려주세요. 왜냐하면 여기가 너무 짙어지면 인상이 사나워 보이니까 1cm 띄고 여기서부터 그리는데, 아나스타샤의 Brow Wiz가 굉장히 부드럽고 잘 되기 때문에 짧은 스트로크로 짧게 짧게 이렇게 그려주는 거죠. 그리고 여기 있는 점까지 1cm 띄고, 항상 눈썹을 그릴 때는 이렇게 가까이에 거울을 하나 보고 저 멀리에 화장대에 있는 거울이나 아니면 옷장에 있는 거울을 항상 수시로 봐줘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내 눈을 하나씩 이렇게 볼 때하고 <laughs> 그 다음에 멀리서 전체적인 인상을 볼 때하고 보이는 게 좀 달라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얘기합니다. 수시로 이 브러쉬질을 해주라고 그러는데 저는 수시로는 안 해주지만 이 타이밍에 한번 해줘야죠. 이 앞머리만. 아래 라인이 됐으면 저는 그 다음에 위에 라인도 대충 이 pencil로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pencil로 아까 점 찍어놨던 데까지는 좀 직선으로, 그 다음에 거기서부터 꺾여 내려가게끔 pencil로 그려주고 점 있는 데까지는 쭉 뻗어준 다음에 거기서부터 떨어지게끔 이렇게 꺾이게 지금 보이게 한 이유는 이 점을 지날 때까지는 직선으로 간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그리라고 일부러 이렇게 그렸고요. 나중에 좀 수정을 해야죠. 근데 일단 여기까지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게끔. 그게 이제 첫 번째 단계고, 자, 그러면 원하시면 pencil로 다 채우시고 이렇게 하시면 끝납니다. <laughs> 그래서 굉장히 간단할 수 있는데 이 pencil이 빨리 닳거든요. 그래서 이 pencil로 하지 말고 Dip Brow Pomade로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가 제가 완전히 그 직원한테 새로 배운 그런 테크닉인데요. 브러쉬는 뭐 이렇게 사선 브러쉬로 하시는 게 제일 좋고, 앵글이 되어 있는 이런 브러쉬 중에서 세도나 레이스의 브러쉬가 제가 이거 쓰기가 제일 좋더라고요. 이 아나스타샤의 Dip Brow Pomade 1년 반 쓴다고 해요. 이렇게 이용을 하면, 제가 쓰는 대로 이용을 하면, 이 제품은 딱 얼마만큼만 있으면 되냐면, 이거를 콕콕콕콕 찍어서 내 눈썹에다가 내가 바로 칠해볼 거야 라고 작정했었을 그때 당시에 그만큼, 그러니까 콕콕 찍기만 했어요. 뚜껑을 닫아서 여기에 뚜껑 가장자리에다가 내가 지금 콕콕 찍어가지고 브러쉬에다 묻은 거를 다 여기다가 발라줘요. 제가 지금 한 것도 굉장히 이게 많은 거예요. 요 정도만 발라주면 눈썹하고 남아요. 이거 하면 보시다시피 여기 굉장히 많이 묻어 있잖아요. 이게 나중에 쓰고 나서 휴지로 닦아주면 남아서 아까울 정도로 남는 정도예요. 많이 묻은 거고, 손등에다가 한번 묻혀보고, 왜냐면 어떨 때는 그 덩어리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나머지 부분을 채워주는 거예요. 여기 묻어있는 조금만 가지고 손등에다가 묻혀보고, 다시 이제 앞에서부터 브러쉬를 하는데, 앞에 눈썹이 예쁘게 난 사람들 얼마나 부럽다고요. 여기 이렇게 털이 탁 나면서. 우리가 그런 눈썹이 아니면 그리면 되죠. 그래서 약간 이렇게 위쪽으로 앞에는 올라가게끔. 네, 이 쉐입을 마무리할 때 저는 그냥 대충 이렇게 면봉으로 둥글리고 싶은 부분을 조금 이렇게 면봉으로 닦거나 그러는데, 이제 고수들이 쓰는 방법은 그게 아니라 아이보리 펜슬을 가지고 눈썹 밑에나 위를 정리를 하는 거죠. 아나스타샤에도 이런 제품이 있었는데 제가 사실 사지는 않았어요. 눈썹 위, 아래 그림 부분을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펜슬로 그린 다음에 컨실러 브러쉬 같은 걸로 거기를 눈썹의 shape을 정리를 하는 거를 해주고요. 이런 pencil이 없다 그럴 때는 여러 가지 컨실러 있잖아요. 컨실러를 가지고 이용을 할 수 있어요. Fit Me 컨실러를 브러쉬에다가 조금만 묻힌 다음에, 이 컨실러가 좋은 이유는 우리 피부색이랑 제일 맞는 걸 본인이 갖고 있을 테니까 brow bone 하이라이트 해줄 겸. 그리고 마지막 단계로 저한테 권했던 거는 Tinted Brow Gel. Tinted Brow Gel도 있고 이거는 Clear Brow Gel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사실은 brow gel 애용자가 아니에요. 눈썹이 어느 정도 좀 나 있는 사람들은 그걸로 쓸 수 있지만 눈썹 shape가 없고 눈썹이 반토막 있거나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그거를 써가지고 끝낼 수가 없어요. 내가 색깔을 좀 더 부드럽게 하고 싶다 라고 했을 때 이게 마치 일회용 헤어 컬러죠. 그러면서도 눈썹이 잘 붙어 있게끔 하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제가 오른쪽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색깔이 어떤 식으로 변하는지. 이 색깔은 brunette이에요. 그래서 약간 붉은기가 나는 그런 눈썹이 많고 눈썹 나는 방향이 조금씩 다른 사람들은 이런 brow gel이 있으면 편한데 필수 제품이라고 얘기하진 않겠어요. 결론적으로 저는 요즘에 이 두 가지 제품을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나스타샤의 Brow Wiz pencil 타입하고 아나스타샤의 Dip Brow Pomade. 둘 다 색깔은 medium brown을 쓰고 있고 dark brown보다 조금 부드럽게 보이는 것 같아요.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셨다면 thumbs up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제 채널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독 버튼 눌러주셔서 다음부터 제가 만드는 다른 비디오들도 여러분한테 알림이 바로바로 갈 수 있게끔 그렇게 해놓으시고요. 저한테 큰 힘이 되는 거는 여러분들의 구독, thumbs up, 의견이나 건의사항 그런 것들을 댓글에 달아주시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큰 힘이 되거든요. 끝이 좀 구구절절 길어질지 모르지만 이 얘기를 꼭 하고 싶네요. 6,000명 구독자 기념 이벤트를 하고 지금 벌써 6,500명을 바라보고 있는데 제 친구들은 한 100명 정도일 것 같고 다 여러분들이 필요에 의해서 제 비디오를 봐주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있는 정보를 많이 많이 좋은 거를 알려드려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 라디오 방송에도 한번 나가서 얘기를 했지만 제가 40이 돼서 아, 40이나 됐어. 어떡해. 이게 아니라 과거에 살아온 횟수가 40년인데 앞으로도 또 40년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부터 그러면 진짜 내가 어떻게 해야지 잘 가꾸고 좋게 살아갈 수 있을까 하면서 제가 메이크업에 관심을 갖게 된 거고, 제가 막 주워 담은 이런 정보를 저만 알고 있기에는 제 머리의 용량이 너무 작아서 저는 그냥 여러분한테 다시 쏴드리겠습니다.
개인적인 성향이나 skin type이나 제 느낌대로 제품을 설명하는 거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선택을 하시지만 제가 사서 써본 것들에 대한 리뷰를 저 나름대로는 굉장히 솔직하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기 때문에 다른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또 댓글에서 서로 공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하여간 지금 제 비디오를 봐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또 좋은 비디오 만들어서 올릴게요. LA아줌마 유튜브 다른 분들한테도 공유해 주시고 다음에 또 뵐게요.